소단수 너무 추우니까.
나의 이런 열정을 오빠한테 보여줘야지. 성공했습니다. 한 번만에. 한 번만에. 오늘 처음 갔는데. 짜자잔.
까멜리에 또 떨어졌어.
아니.
너 하순이 같아.
All black.
어, 예뻐.
검정색이었나?
아니, 흰색. 그때 너 거 싸줬을 때, 아! 걔는 검은색이랬나? 클래식은 뭐 다르다 했잖아.
클래식이라니. 너란 아이. 이것도 버리지 않고 보관할 거야.
거짓말하지 마.
<laughs> 맞아, 거짓말이야. 짜자잔. 무슨 성공일까요? 어떤 걸 성공했을까요?
무려 무려. 영롱 영롱.
블랙이랑 엄청 고민을 했었는데
블랙?
블랙이야. 사이즈도
캐비어에? <gasps> 플랩도 있고요. 지금 옷이랑도 찰떡이네요.
세상 다닐 수 있을 것 같아.
영롱 은장이지. 은장이지.
이렇게도 들고 이렇게도 들고 또 어떻게 들냐면 이게 들려나? 이렇게도 들고 세 가지로 들 수 있어요. 안 꾸밀 거예요.
응, 맞아. 클래식이 왜 괜히 클래식이겠어.
재밌어. 첫 오픈런 성공작.
이제 끝나?